Sowony 놀이터. 좋아, 드디어 발견했다. 변비 좀비 바이러스에 이 바이러스를 케이스에 얼른 넣어둬야겠어. 좋았어. 이제부터 좀비 바이러스 백신을 만들어야겠어. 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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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쑥쑥쑥쑥. 이것도 확대해보고. 오, 이거 문제지 좀 신기한데. 오, 오늘은 이만하면 되겠어. 쓱쓱쓱쓱. 좀비 바이러스도 잘 있군. 어? 근데 이건 뭐지? 설마 유리가 깨진 건가? 좋았어. 백신을 만든 데 성공했어. 이건 혹시 모르니 보관을 잘 해둬야겠어. 이제 백신의 존재를 알리면 돼. 근데 이게 무슨 냄새지? <laughs> 안 돼! 변비 좀비 바이러스가 나오고 있잖아. 안 돼! 얼른 마스크를. 시원아, 우리 얼른 심부름 끝내고 집으로 들어가자. 알겠어, 누나. 오지, 갑자기 배가 아프고 기운도 없어. 나도. 뭐야, 난 괜찮은데. 얘들아, 괜찮아. 안 되겠다. 소화에 좋은 채소들을 먹어야겠다. 쩝쩝쩝. 아! 소화가 잘 되는 약채도 소용이 없는 것 같은데 안 돼. 뭐야, 저 친구들 모습이 이상해. 무슨 냄새가 나는 것 같은데? 누나, 이 냄새를 맡고 저렇게 뛴 것 같아. 냄새를 맡으면 안 돼. 뭐, 그렇다면? 저기 방귀가 있어. 간다. 으아! 진짜 날아갔어. 이게 어떻게 된 건지 박사님한테 물어보자. 일단 위험하니까 박스 쓰고 가자고. 가자. 살금살금 살금. 조심. 살금살금 살금. 박사님이 왜 이러지? 박사님도 아까 전에 우리 친구들처럼 변했어. 응? 박사님 영상을 두고 간 것 같은데?
나는 독토 박사다. 변비 좀비 바이러스 백신을 만들기 위해 연구를 진행했다. 백신을 만드는 것은 성공했지만 나도 감염된 것 같다. 시간이 얼마 없다. 부디 이 영상을 보는 생존자가 내가 만든 백신의 세상을 알려주기 바란다. 백신은 컴퓨터 아래 상자에 있다. 연구실에 숨겨져 있는 모양을 맞춰서 백신을 찾아주기 바란다. 으아!
이게 무슨 일이야? 변비? 좀비? 바이러스? 어? 저기 상자 아니야?
상자에 있는 것 같은데. 누나, 저기에 일지가 있어. 어? 한번 봐보자. 세상이 많이 혼란스럽다. 사람들이 모두 응가를 못하고 있다. 검찰이 있지? 오늘부터 백신을 만들기 시작했다. 그런데 바이러스 움직임이 이상하다. 백신 샘플이 완성됐다. 내일 기사만 내리면 된다. 근데 이게 무슨 냄새지? 박사님이 좀비가 된 거였어. 일단 우리는 마스크 착용했으니까 찾는 데는 그래도 괜찮을 거야.
여기다가 으차. 여기다가 한 개 찾았다. 자, 어? 뭐야? 여기에 하트 모양이 있잖아. 으차, 으차, 으차. 저건 발 모양.
됐다! 오, 여니까 백신이 있잖아. 이걸로 빨리 박사님과 친구들을 구해야겠다. 아, 아이고, 아파, 아이고, 아이고. 오, 소원아, 너가 역시 구했구나. 네, 제가 구했어요. 이제 다른 친구들도 구해주거라. 박사님, 그럼 저희는 가보겠습니다. 백신 이들 들어서 친구들아, 내가 구해줄게. 뿅뿅뿅뿅뿅. 얘들아, 이제 괜찮아? 응, 아까 전에 무슨 일이 있었던 일이지. 이제 배가 아프지 않아. 고마워. 시원아, 너도 걸릴 수 있으니까 건강한 채소 먹자. 시원아, 너도 먹어. 아, 아니야. 누나가 다 먹어. 너 아니면은 변비 좀비 또 걸린다. 와, 먹기 싫어. 먹어야 돼. 우리 엄마도 이걸 얼마나 많이 먹으라고 하는 줄 알아. 나 화났어. 야! 오늘은 오싹오싹 공포의 좀비 바이러스를 해봤어요. 박사님 영상을 보는 게 제일 재밌었어요. 여러분은 어떤 장면이 제일 재밌었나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뿅!